그거를 할 수 있는 회사가 많이 없거든요.
또 본인이 서울을 떠나서 일을 하고 싶을 때, 예를 들어 제주도 한 달 살이를 하면서 일을 할 수 있는, 대한민국 그리고 어떤 나라에 있는 회사보다도 더 저희가 크게 보장을 하고 있고 필요한 인력이 굉장히 많은 상태입니다.
안녕하세요. 취업준비 즐겁게 합시다. 인싸담당자 제이콥입니다. 정말 좋은 회사가 있다고 해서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 복지가 좋은지, 급여가 좋은지, 문화가 좋은지 등등 제가 확인할 것이 너무 많은데요. 기대가 되네요. 한번 가볼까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어, 이 회사입니다.
일단 웰컴 키트 먼저 받으세요.
오피지지. 오피지지를 회사라고 <laughs> 생각 안 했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 회사 어떤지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다 퇴근했나요?
아니요. <laughs> 저희 재택근무 중이어서 원하시는 분들만 오셔가지고.
아, 그래서 아무도 안 오는구나. 한 분, 두 분, 세 분, 세 분이서 세 분.
그러니까 원래 코로나 이전에는 사무실 근무 베이스에 선택적 재택근무였다면 지금은 재택근무 베이스에 선택적 사무실 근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럼 오피지지 하시는 일이 어떤 건가요?
전반적인 데이터 분석 업무를 담당하고 있고요. 리그 오브 레전드 콘텐츠 제작하고 있습니다.
오피지는 게임 회사가 아니잖아요.
네네네.
어떤 데이터를 분석하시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게임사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들이 있잖아요. 그거를 유저들이 조금 더 보기 편하게 가공을 한다던가 좀 콘텐츠화해서.
또 얘는 뭔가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이 강아지는 뭐예요? 이렇게 막 돌아다녀도 돼요?
네, 애완견을 그냥 자유롭게 데리고 오실 수 있어요.
어, 이름이 뭔가요?
토리요.
<laughs> 딴 분 한번 또 인터뷰를 해볼게요. 지금 자, 일부러 눈을 다 안 마주치고 계신 것 같은데 <laughs> 저희가 지금 오피지지가 정말 좋은 회사다라는 소문을 듣고 <laughs> 좋은 점과 좀 개선했으면 하는 점.
엄청난 소문을 들으셨네요. 좋은 점은 우선은 책임감을 주고 대신 자율성을 좀 보장해주는 그런 회사라서 그런 부분이 장점이라 자기가 뭔가 하고 싶다 그러면 도전해볼 만한 회사라고 보는 게 있고요.
음,
단점이라고 하면은 아무래도 좀 자율성이 있다 보니까 그거를 잘 활용하거나 이용을 못하게 되면은 도태될 수 있는.
사실 요즘에 그 개발자 분들에 대한 수요가 엄청 많잖아요.
아, 엄청나죠.
정말 오퍼 많이 받으실 것 같아요. 나는 왜 오피지 남아있다?
엄청 임팩트 있는 <laughs> 질문이네. 제가 원래 좀 겜덕이기도 하고 워낙 오피지지에서 하고자 하는 서비스들도 많은데 아직 못 해본 것도 많고, 뭐 예를 들면 유저들끼리 매칭하는 서비스에 대해서 조금 만들고 싶어 하는 게 있거든요.
네네.
그런 부분이 저를 계속 여기 발붙이게 만든 것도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회사 돈으로 하겠다.
아, <laughs> 정확합니다. 제 돈으로 하긴 좀, 근데 또 회사는 어느 정도 믿고 맡겨주기 때문에 아까 말씀드렸던 책임감을 또 담아서.
오, 괜찮다. 아, 나도 하고 싶은 거 많은데. 삼월 달에 이제 대규모 공채가 또 있을 거라고 해요.
아,
이제 뭐 개발자도 채용이 될 거고 뭐 다양한 직군도 채용이 될 텐데 팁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우선 뭐 개발 실력은 당연히 중요하고요. 그 다음으로 중요한 게 서비스적인 마인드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아요.
음,
뭐 적어도 제가 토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해봤다든지 그러다 보면 이제 유저들이 사용했을 때 진짜 불편한 게 뭔지, 아니면 진짜 사이트가 느려지거나 이런 부분이나 아니면 이게 어느 타이밍에 마케팅적으로 효과가 있는지, 저희 회사 같은 경우는 서비스가 어떻게 하면 성공하는지를 좀 생각을 많이 해야 될 수도 있어서 그런 서비스적인 마인드가 중요할 것 같다.
이 친구 계속 인터뷰할 때마다 따라다녀.
안녕? <laughs>
<laughs> 게임을 별로 안 좋아하면은 좀 어려울 수도 있겠네요.
아무래도 좀 힘들 수 있어요. 근데 그렇다고 하더라도 이제 서비스적인 마인드라는 게 유저들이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좀 파악하는 거라면은 굳이 자기가 게임을 안 좋아하더라도 유저와 이제 피드백을 직접적으로 주고받는 게 재미있다. 그리고 그걸 잘할 수 있다. 누구든지 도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하나 확실히 정리된 것 같아요. 아, 내가 하고 싶은 거를 마음껏 할 수 있다. 내 돈은 안 들이고.
<laughs> 이 포인트 정말 좋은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저희 라운지 공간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음, 식당?
아니요. 업무를 할 때 조금 더 자유롭게 여기에 올라와서 하실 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의자랑 책상을 다 스타벅스를 모티브로 이제 가지고 왔거든요.
어,
그래서 저기 모니터 같은 것들을 세팅을 해놓고 저기에 그냥 꼽아서 자유롭게 업무를 하실 수 있는 환경이에요.
그 휴게 공간이 아닌 거죠?
휴게 공간으로 사용을 하셔도 돼요. 실제로 여기서 음식 시켜가지고 드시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
어, 되게 재밌네요. 휴게 공간인데 지금 벌써 일하시는 분도 좀 계신 것 같고, 일도 하고 휴식도 취하고 밥도 먹고 그냥 하고 싶은 대로 해라.
네네. 네, 그렇죠. 네, 회의 공간도 여기 위에 같이 있습니다.
어, 회의도 하고 그 오피지지의 그런 느낌을 가져간다.
네, 안마의자도 있고요. 네, 그렇죠.
자유롭게 너 공간 줄 테니까 너가 하고 싶은 대로 해라.
그렇죠, 그렇죠.
안녕하세요.
Hello.
어, 예. 여기 통역 불러야 되고. <laughs> 이전 회사는 어떤 곳 다녔어요?
I was working in the fintech industry.
어, 핀텍 in Korea?
Uh, fine. 네, 역삼.
어, 아, 네네. <laughs> 역삼, 아, 역삼 발음 되게 좋으시네. 역삼. 네. <laughs> 오피지지는 이거가 가장 좋다.
Flexibility. It's like I, I never been in a company which, which is so flexible. You can work pretty much anywhere you want. So you can work from home, you can work here in the main office, or you can work in one of our shared office around Seoul. That's really good because you don't have to waste time every day in the transportation, more time for you to do personal things. Your hierarchy is flat here. If you have a good idea for a new project, you can share it to C E O and every other, uh, people. And if you find people to work on, uh, with you, you can start your own project.
삼월이면 후배가 들어올 거예요. 어떤 후배가 들어왔으면 좋겠어요?
O P G G is not a place where you come to the office and you have a manager who will tell you, okay, today you will work on this, do this, do that, do this, do that. You really have to be proactive and ex-, express what you think is best for the project you are working on. I think proactivity is the most important characteristic.
Thank you.
<laughs>
어, 여기 자판기가 있어요. 여러분, 공짜인 줄 알았더니, 어, 거의 가격이 되게 신기해요. 이백 원, 삼백 원.
저희는 완벽하게 다 백 퍼센트 지원해드리는 거는 아무래도 자기가 책임감이 조금 떨어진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최대한 많은 금액을 지원을 해드리기는 하지만 소정의 금액은 본인이 지불을 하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음. 아.
그리고 네,
이런 것마저도 기준을 뒀네. 콜라가 하나에 백 원이야.
그리고 저희 특징
어, 감사합니다.
천 원이면 많은 걸 누리실 수 있습니다.
뭐 지금, 야.
일 인당 몇 개의 제한이라든지 이런 부분은 없고 무제한으로 저희는 이용할 수 있습니다.
어, 무제한으로. 이렇게 현직자를 한번 만나봤고요. 더 진솔한 이야기 그리고 더욱더 자세한 이야기를 들어보기 위해서 인사 담당자분을 모셨습니다. 저도 오피지지를 상당히 많이 이용하는 유저로서 오피지지가 이렇게 큰 회사인지 몰랐어요. 이 오피지지가 어떻게 하다 만들어진 거예요?
저희 대표님이 롤 유저로서 아, 내가 전적 검색 사이트 만들면 저거보다 잘 만들 수 있겠다라는 생각에서 시작이 됐습니다.
어, 그럼 롤 유저가 자신의 불편을 개선하기 위해서 뭐 천재 게이머가 하나 만드신 약간 이런 느낌이네요.
네. 그쵸.
<laughs> 롤 tier는 어떻게 되십니까?
아, 그거는 조금
<laughs> 일단 전적을 봤다라는 것 자체가 뭐 잘한 것 같진 않을 것 같아요. <laughs> 그러면 지금은 전적 검색을 통해서 수익을 벌고 있는 건가요? 그게 돈이 돼요?
많은 분들이 그냥 전적 검색 사이트로만 알고 계시는데 정확하게 말하자면은 글로벌 게임 데이터 플랫폼 회사예요. 그렇기 때문에 e스포츠 구단 같은 경우도 게임 데이터를 저희가 분석을 해서 더 나은 게임을 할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고요. 게이머들의 full life cycle의 모든 데이터를 제공을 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서비스가 넥스트, 그리고 저희 원래 자체 사이트도 있는데 롤뿐만이 아니라 배그, 오버워치 이런 다양한 것들도 다 이제 서비스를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게임을 쫙 처음 시작해서부터 전적 검색부터 친구 찾기 이런 모든 것들을 다 책임을 지고 오피지에서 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그런 걸 서드 파티 프로그램이라고 그러죠?
네, 그렇죠. 서드 파티 프로그램이라고 얘기합니다.
어, 그럼 아까 말한 그 게이머가 그냥 일반 유저들을 이야기하고 유저들이 어떤 게임을 접속해서 하는 모든 과정을 다 데이터하고 분석해서 도움을 주는 역할을 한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죠.
어, 대단하네요. 자, 그럼 아까 말한 넥스트나 어떤 거예요? 간단하게 소개 가능할까요?
넥스트 같은 경우는 흔히들 알고 계시는 엘에프지, Looking for Group이라고, 네, 커뮤니티도 있는데 그 커뮤니티를 조금 더 사이드로 빼서 엘에프지, 진짜 그냥 같이 게임할 친구 찾아요, 이런 어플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아, 그런 게 있어요? 네. 음, 지금 회사가 규모가 어느 정도 돼요?
네, 저희는 지금 직원분들은 한 오십 분 정도 같이, 예, 같이 근무하고 있습니다.
오십 명이나 돼요? 요번에 또 대규모 공채가 계획되어 있다면서요?
전적 서비스만 하는 게 아니라 다양한 서비스랑 산업을 출시도 하고 있고 앞으로 할 계획이기 때문에 필요한 인력이 굉장히 많은 상태입니다.
그렇다면 이거 안 들어볼 수 없겠죠. 인재 홈페이지 올라온 거 말고 <laughs> 그거 빼고
<laughs> 저희가 함께 일하고 싶은 인재분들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희 회사 자체는 굉장히 자율과 책임이라는 이제 문화 코드를 가지고 본인의 업무 환경이라든지 본인이 하고 싶은 일이라든지 이런 거를 스스로 찾아내고 만들어내는 걸 좀 굉장히 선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율에 대한 인식을 본인이 갖고 있고 자기만의 철학이 있는 분들을 저희는 선호하고 있습니다.
일단 내가 그거는 인증할게. 아까 봤겠지만 너무 자율이야 근데. <laughs> 사무실에 안 나와. <laughs> 그래서 요거는 내가 확인한 것 같은데 책임은 어떻게 확인해요?
근데 저희가 책임이라는 거 자체를 무조건 결과물로 만들어내는 건 아니고요. 저희가 실제로 어, 뭔가를 했을 때 실패라 할지언정 거기서도 갖고 올 수 있는 선-, 산출물이라든지 경험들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조차 저희는 칭찬을 하고 인정을 해주는 문화가 있습니다. 어, 그래서 책임이라 하면 본인이 하는 목표가 있고 그 목표를 향해서 어떻게 달려갔는지 이런 부분까지 저희가 보는 걸 책임으로 정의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러면 자율과 책임이라는 이 두 가지 키워드를 주셨는데, 그럼 구직자 입장에서 자신의 어떤 경험이나 뭐 경력자도 그렇고, 저는 자율과 책임이 있어요. 말로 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어떤 걸 좀 어필하면 그게 많이 느껴질까요?
경험 속에서 어떤 걸 한다는 거는 사실 목표가 이제 있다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 목표를 향해서 내가 어떻게 행동을 했는지, 어떻게 내가 이 목표를 달성했는지, 그리고 달성하고 나서도 이 목표를 조금 더 디벨롭 해왔는지, 이런 부분에서 경험을 좀 저희가 봤을 때, 아, 이분은 약간 목표 달성이라든지 자율과 책임 하에서 좀 일을 했구나, 이런 부분을 좀 캐치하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제가 좋은 회사라는 소문이 들어서 이렇게 왔잖아요.
네.
복지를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저희는 이제 복지라는 단어는 쓰고 있지 않습니다.
네. 아, 복지란 말 안 써요?
네.
금기어입니까?
<laughs> 금기어까지는 아닌데 저희가 추구하는 가치와 좀 다른 방향성이 있어가지고, 네, 그러니까 복지라는 단어 자체는 약간 일방적이라고 저희는 생각이 들고 받는 사람 입장에서만 약간 생각을 한다고 좀 들어가지고, 사실은 이제 저희는 상호작용에 대한 부분들을 좀 놓치지 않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네. 네. 어, 복지가요? 네.
어, 그에 따라서 저희는 업무 지원 제도라는 좀 단어로서 네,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복지라는 단어 자체가 회사에서 주는 어떤 혜택 같은 걸로 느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지원제도라는 말을 쓰고 있다.
네,
어, 이거 나름 괜찮은 철학이네요. <laughs> 자, 그럼 몇 가지 소개 좀 해주세요. 어떤 지원 제도가 있나요?
일을 하실 때 최대한 건강하게 오랫동안 열심히 하실 수 있도록 건강관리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당연히 기본적으로 의료 건강검진이나 이런 거는 당연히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 뭐 매년 맞을 수 있는 독감 예방주사 같은 것도 저희가 매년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네. 어, 그거 재밌다. 독감 예방주사.
네.
<laughs>
저희는 심지어 이번에 코로나 처음 시작할 때도 코로나가 혹시나 걸렸을지 모르는데 그거에 대해서 불안에 떨 직원들을 위해서 편하게 그냥 검사를 받아라. 우리가 검사 비용은 풀로 지원을 해주겠다라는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야.
이게 내가 걸려서 다른 사람들한테 혹시 옮기진 않을까라고 걱정을 하는 분들이 많았는데 생각보다 코로나 검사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거를 지원을 해줄 테니까 편하게 갔다 와라.
음,
네.
상당히 좋네요.
네.
건강을 신경 써준다.
네네. 그래서 저희가 헬스장을 지원을 해드리는데 전국에 있는 헬스장을 최대한 이용을 하실 수 있도록 체인점이 있는 데를 지원을 해서 저희는 또 업무 지원을 할 때 백 퍼센트의 금액을 지원을 해드리고 있지는 않아요. 어느 정도 자율과 책임이 같이 공존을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퍼센테이지나 혹은 파셜 지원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건강관리 지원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저희가 칠십 퍼센트 정도 지원을 해드리고 나머지 삼십 퍼센트는 본인 금액이 어느 정도 들어가야 내가 이거에 대해서 책임감을 가지고 좀 더 열심히 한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도서비나 교육 같은 것도 저희가 무제한으로 지원을 해드리고 있고요.
음, 또 다른 업무 지원 제도 또 있나요?
커피나 이런 거 음료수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카페에서도 절반의 금액을 무제한으로 지원을 해드려요. 저희는 상한선을 놓는 걸 좋아하지는 않기 때문에 보통은 하루에 뭐 커피 한 잔 무료, 두 잔 무료 이런 식이 아니라 열 잔을 사주셔도 좋으니까 저희는 오십 퍼센트만 지원하겠다.
음, 네.
나머지 오십 퍼센트는 본인 사비로 내고 드셔라.
어, 어, 건강관리 해주고 아주 희소식이죠. 상한을 두지 않는 지원제도. <laughs> 혹시 또 다른 게 있나요?
근무 환경 자체를 이제 본인이 스스로 만들어가지고 가장 최고의 이제 효율을 낼 수 있는 환경 안에서 구축하는 거를 좀 권장하고 있거든요.
네.
어, 그렇기 때문에 백 퍼센트 이제 자율적인 재택근무라든지 이제 자율 출퇴근 근무 제도를 저희가 하고 있고, 서울이나 경기권에 이제 분산 오피스가 있습니다. 그래서 본인이 약간 집이라든지 회사라든지 이런 장소 외에도 이제 좀 일을 할 수 있도록 저희가 구축을 해놓고 있고요.
음.
또 본인이 서울을 떠나서 일을 하고 싶을 때, 이럴 때도 이제 예를 들어 제주도 한 달 살이를 하면서 일을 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저희가 이제 보장을 하고 있습니다.
오, 진짜요?
네네.
일 년 살인은 안 돼요?
어, 일 년 살이도 가능할 것 같은데요. 이 부분에서 제일 근본적인 부분에서는 구성원분이 이제 회사를 설득하는 게 아니라 같이 일하는 동료들이 이게 excuse가 된다면 저희는 그런 데서는 제한이 전혀 없습니다.
음. 어, 같은 팀 내에서 충분히 협의가 되고 괜찮은 범위라면 가능하다.
네.
실제 사례가 있나요?
작년 정도에 한 이 주 정도 제주도에서 사시면서 근무를 하신 분이 계시긴 했어요.
왜 이- 그분이 이 주만 살았을까?
아무래도 금전적인 부분이 조금 부담이 되지 않았을까.
<laughs> 일단은 어디든 가도 되나?
<laughs>
뭐 그 다음 책임은 또 본인이 져야 되는 그 재택근무 스마트워크라는 이런 부분이 코로나십구 이후에 생긴 건가요?
그렇죠. 아니요, 저희는 이전에도 재택근무를 계속 하고 있었고요. 이전에도 저희는 재택근무를 할 때 보통 승인을 올리거나 몇 개의 재택근무만 일주일 내에 쓸 수 있다, 한 달 내에 쓸 수 있다가 정해져 있는 그룹이 많은데 저희는 그런 게 아니에요.
네.
그냥 원할 때 재택근무를 승인을 올리는 게 아니라 통보를 하는 식으로 진행을 합니다.
음. 음.
저 내일 재택할게요. 그냥 말씀만 해주시면은 그냥 어, 뭐 그렇게 하세요.
그럼 어, 아침에 일어나, 아, 오늘 재택해야 되겠다 이래도 돼요?
네, 왜냐면은 한, 오후 한 시 전까지만 재택을 할지 말지만 정해주시면 돼요.
<laughs> 네.
그래서 어, 일어났는데 오늘 해야 될 일이 뭐 혼자 해야 될 업무가 좀 많은데 재택을 할 때 업무 효율성이 좀 더 많이 나겠다라는 판단이 들면은
어. 아니, 그럼 이, 이 멋진 사옥 왜 만든 거예요?
업무 공간이 또 필요하기도 하고 또 아무래도 직원들이 회사에 왔을 때 조금 더 일하기를 편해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네.
그래서 코로나십구 처음 시작을 하고 전사 재택에 들어갔을 때도 불만사항 중 하나가 사무실 너무 나오고 싶은데 나오지 말라고 하니까 제발 좀 사무실 좀 나가게 해주세요.
어. 어. 그 사옥이라는 개념이 어떤 출근에 대한 도장을 찍기 위해서 물리적인 공간이라기보다는 집에서 일할 사람은 집에서 일하고 사무실에서 일해서 자기의 편한 공간을 지원해준다는 개념으로 조금
그렇죠.
음.
바뀐 것 같네요. 와, 진짜 좋다. 두 분이 실제 어때요? 오랜만에 나오신 건가요, 그럼?
<laughs> 인사 업무를 하는 분들은 약간 공감하실 텐데 약간 필수 인력으로 많이 이제 구분이 돼가지고 이런 상황에서도 사실 나오는 분들이 많을 거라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실제로 저희는 그런 제약이 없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도 일주일에 한 번에서 두 번 정도 출근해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문화적인 측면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상호 소통이나 이런 부분에서 어떻게 하고 있어요?
저희는 일단 모든 호칭은 이름 플러스 님으로 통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호칭과 다르게 조금 경직되어 있는 구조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예전에는 저희가 본부 단위로 운영을 했었는데 지금은 셀 단위로 운영이 되어 있어요.
네.
그래서 셀장 분들과 셀원 그리고 대표님 이렇게밖에 안 계세요. 사실 이렇게 셀 구조로 바뀐 것도 좀 더 빠르게 의사결정을 하기 위해서 바뀐 거지 이걸 위계 구조를 놓고자 바꾼 거는 아니거든요. 누군가는 의사결정을 해야 하고 이 의사결정이 최대한 빨리 일어났으면 좋겠다라는 거에서 바뀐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직적인 구조는 아닌 것 같아요.
또 그래도 빼놓을 수 없는 게 급여 부분인 것 같아요. 급여는 직무마다 다 다를 것 같아요. 근데 어느 정도 선이다, 이렇게 좀 가늠할 수 있을 정도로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스타트업도 비슷할 것 같은데요. 저희가 뭐 페이 밴드라든지 이런 기준이 있지는 않습니다. 대부분이 이제 경력직 분들로 많이 구성이 되어 있는 부분도 있고, 또 신입분들 같은 경우도 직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직무의 시장 가치에 맞춰가지고 저희는 책정을 하고 있어서 정확한 얼마다 이렇게 좀 기준을 말씀드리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네. 상중하.
저희는 그래도 업계에서 중상 이상을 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됐어요, 그러면.
<laughs>
<laughs> 자, 아까 말씀 중에 경력 중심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서 사실 스타트업에 지원하는 신입사원들이 가장 걱정하는 게 그 부분이거든요.
네. 음.
신입사원들을 위한 제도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경력직으로 지금 많이 채용은 하고 있지만 사실 저희도 신입분들 많이 모시고 싶은 마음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만들었죠.
네, 맞습니다.
<laughs>
저희가 실제로 onboarding 프로그램 같은 경우도 좀 새로, 새로 개편해가지고 조금 더 빠르게 좀 적응하실 수 있고 저희와 함께 얼라인 될 수 있는 부분들 그런 것도 하고 있고, 또 티오 자체도 사실은 저희가 고민이 많이 되고 있지만 물론 신입분들에 대해서도 저희가 오픈을 해가지고 공채를 좀 진행할 예정입니다.
음, 첫 직장이세요?
저는 첫 직장이었다가 잠시 다른 데 갔다가 다시 돌아온 케이스입니다.
다시 재입사를 하신 거예요?
네, 그렇죠.
다시 돌아오는 거 쉽지 않거든요.
실제로 근데 오피지에서 재입사 케이스가 굉장히 많아요.
어, 재입사 자체가 많아요?
네, 좀 많은 편이에요. 지금 저희가 오십 명 정도 있다고 했는데 한 다섯 분 정도는 재입사 케이스거든요.
이거는 되게 좋은 지표거든요. 단골 고객처럼. <laughs> 단골 고객 지수가 높으면 그 가게 진짜 좋은 거거든요. 그런 것처럼 다시 돌아왔다? 그러면 뭔가 좋다라는 얘기인데 그 포인트가 뭘까요? 한 가지만 좀 얘기해 주세요.
저는 아무래도 자율적인 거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음...
일하는 환경을 알아서 구축하고 알아서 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굉장히 메리트인데 그거를 할 수 있는 회사가 많이 없거든요.
어, 오피지지의 키워드는 약간 진짜 자율성을 빼놓을 수가 없네요. 이번에 대규모 공채를 이제 열고 계신다고 하는데 팁이 있다면?
네. 저희 회사가 어떤 서비스를 하고 어떤 산업 안에 있는지 자체를 좀 깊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또 그 안에서 저희의 목표라든지 비전이 굉장히 뚜렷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저희와 같이 얼라인을 해가지고 함께 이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는 그런 방향성에 대해서 저희에게 노출을 시켜주시면 저희는 좋게 생각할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생각 많이 들 거예요. 내가는 분석하고 이렇게 데이터 일은 너무 좋은데 게임을 안 좋아해요. 게임을 잘 몰라요 하는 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은 괜찮아요? 지원하는 거?
제가 게임을 오피지 들어오기 전에 한 번도 하지 않았던 사람이에요.
아, 진짜?
네. 진짜 인생 게임이라고 캔디 크러쉬밖에 없었는데 회사에 들어오니까 자연스럽게 그냥 게임을 다 같이 하게 되는 문화.
<laughs> 네.
밥 먹고 우리 내전 한 판 할까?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 하게 되고, 그리고 뭐 프로게임 구단도 있고, 아무래도 피씨 자체도 배틀그라운드가 돌아갈 만한 사양의 피씨를 제공을 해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게임들이 다 돌아갑니다.
음.
그래서 자연스럽게 게임을 하게 돼요.
물론 직무마다 관심 있어야 되는 직무도 있겠죠.
그렇죠.
근데 모든 게 그런 건 아니다.
이 부분에서 한 가지 말씀드릴 거는 게임 산업에서 내가 왜 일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정의를 해가지고 저희한테 제시를 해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음,
지금까지는 자신이 게임을 안 했다 하더라도 저희가 입사하고 나서는 사실은 게임에 대한 관심이라든지 뭐 실제로 게임 플레이하는 것도 좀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는 내가 이제 앞으로는 할 계획이다, 이 정도는 최소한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게임에 대해 열린, 열린 마음,
음.
네.
<laughs> 닫힌 마음은 안 된다. 경영 지원 파트도 마찬 동일하다. 이 산업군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지 않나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직장인이다 보니까 오피지지 좋은 얘기 다 해주셨는데 안 좋은 점 한 가지씩 개선했으면 하는 점.
음, 사실 저희가 자율적으로 일을 하다 보니까 각자의 자율의 패턴이 좀 다르거든요.
음,
그렇다 보니까 이제 업무 시간이 딱 nine to six로 땡 하고 완전 off하고 이런 개념이 좀 아닐 수가 있기 때문에 구성원분들이 굉장히 자기의 업무에 대해서 몰입을 하고 일을 하시는 스타일이어서 좀 휴식에 대한 부분을 스스로 좀 못 챙기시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사실 저도 그렇고요. 조금 근무할 때 어려운 부분이 있는데 또 이런 거는 저희가 작년 같은 경우는 연말에 이 주를 아예 전사 off를 하면서 좀 리프레시 할 수 있는 기간도 좀 가지고는 있습니다.
음,
저도 약간 비슷한 맥락에서 계속 고민을 했던 게 오피지에 있는 직원들은 본인이 하는 업무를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들이 많아요. 업무와 삶의 경계가 무너지는 사람들이 좀 있거든요.
음,
재택근무를 일을 하다 보니까 새벽 네 시가 됐는데 본인이 생각을 못하고 계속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그러다가 늦게 이제 잠이 들고 환경이 좀 무너진다고 주장을 하는 사람들이 좀 되게 많았거든요. 잘 본인의 멘탈을 잘 케어하셔라 라고 할 때 저희가 이제 이 주 오프 할 때 마음 챙김 책 같은 것도 좀 드리고 했었던 거거든요. <laughs> 저희가 오히려 쉬라고 말씀을 드리는 편인 것 같아요.
음, 그렇다고 우리 이걸 보고 계신 우리 취업준비 <laughs> 자율성만 따져서 오시면 안 될 것 같아요.
저희 오피지지는 말씀드린 것처럼 자율과 책임하에서 이제 근무를 하고 있는데, 이 자율성에서 사실은 대한민국 그리고 어떤 나라에 있는 회사보다도 더 저희가 크게 보장을 하고 있고 이 부분에서 이제 저희가 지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스스로 최고의 효율을 낼 수 있는 업무 환경 안에서 일을 하시고 싶고 또 전 세계에서 globally하게 굉장히 일을 하고 싶은 분이라면 저희 오피지에 지원하셔서 저희와 함께 이제 같이 비전을 만들어 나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이 자유롭게 일하고 자유롭게 성과 내고 그리고 열심히 일할 수 있는 오피지지 이만 마무리하겠습니다. 안녕!
안녕.